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광물이 더 필요해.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무인기 가동.
평화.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나는 수집한다. 나와라, 클레벡. 야가들아 무리에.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레이저 천공기 가동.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듣고 간다. 보고 있다. 적들이 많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공허의 어미 몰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광물이 부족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몰바르가 준비됐다. 자원수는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수집. 나는 변화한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변화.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고수로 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은폐된 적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하지만 냄새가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변화할 시간이다. 구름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난 살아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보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와라, 다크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광물이 모자라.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듣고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나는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광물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어서 가라, 블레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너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적과 APM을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지금 공격받고 있어.
멀발의 휴식이 끝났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발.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밤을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제 다크를
동맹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있잖아.
것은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것은 변한다. 정신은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간다.
어쩔, 그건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십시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공격을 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몰발의 휴식이 끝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처리할 준비를 해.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했어. 어쨌든
<laughs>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아, 이런 구리구리 스크라니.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 노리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크르니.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laughs> 지구 집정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경험은 처음이네요. 저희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령관님.